정예람과 오늘은요 저희가요 과자를 먹어볼 거예요.
김서영입니다.
과자 먹방이라고 하기엔 좀 그런데요. 네, 저희가 준비한 과자는 먼저
썬 이거 아시죠?
썬, 그리고
알새우칩, 양파링입니다.
네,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과자는 양파링이고요.
다 아시는 과자인데 가장은 아닌데 그냥 좋아하는 거 저 썬이에요.
좋아하는 거. 알새우칩은 저희 둘 다 그냥 한 3위 정도로 좋아하는 과자예요.
네.
그래서
입맛이 둘 다 비슷해서 저희가 먹는 게 똑같거든요. 아니, 비슷하거든요.
한번 뜯어볼게요. 자, 먼저 양파링 뜯어보겠습니다.
양파링 먼저 먹겠습니다.
뜯어보겠습니다.
양파링 안에 보여. 자, 양파링 이렇게 생겼는데 가까이.
다 아시죠? 어떻게 생겼는지 이렇게 생긴 거 아시고요.
이렇게.
두 번째로는 썬을 뜯어보도록 할게요.
네. 썬을 뜯어볼게요.
나 접시 가져올게.
자, 여기 썬은 잠깐만.
야, 알새우칩도 보여주고.
내가 보여줄게. 썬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이렇게 생긴 거 아시죠? 이렇게 넓적하게 생겼어요. 넓적하게. 넓적하게. 그 다음에는 알새우칩인데, 알새우칩은 예람아 오는 길에 가위 좀 갖다 줘. 내 기름 묻어서 못 뜯겠어. 뜯어진다. 예람아 안 줘도 돼. 잠깐만요. 빨리 뜯을게요. 뜯었는데 이게 이렇게 알새우칩 다들 아시죠? 이렇게 생긴 거. 네, 이렇게 토끼 배 모양. 네, 다 뜯었는데 네, 예람씨가 돌아왔습니다.
네, 제가 돌아왔습니다. 이제 진행은 제가 할게요. 계속. 제가 이렇게 큰 걸 가져왔어요. 여기다 과자 부어 먹게. 네, 양파리 먼저 부어줄게요.
자, 그 다음에 알새우칩.
됐어.
됐어?
너무 많다.
너무 많다.
괜찮아. 썬.
그 다음에 썬을 부어줄게요.
거의 넘치려고 그래요. 근데 썬은 별로 안 먹을 거예요. 이 정도 해줄게요. 먹고 넘었어.
먹고 더 먹. 일단 알새우칩이 인기가 많네요.
이렇게 섞어줄게요.
과자 비빔밥.
이거 진짜 비빔밥 느낌. 네, 이제 한번 정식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양파를 먼저.
저는 알새우칩 먼저.
이거 케첩에 찍어 먹으면 맛있더라고요. 살짝이 있나 확인하고 올게요.
이걸로 얼굴도 만들 수 있어요. 봐보세요. 이렇게 안경도 되고, 여기 핀.
아니, 뭐해.
소리 봐라, 소리. 먹어요.
물이야, 먹어야지.
네! 나 얼굴 보였어. 괜찮아. 아직 없잖아.
네, 저희가요, 그냥 먹기엔 너무 그래가지고
네, 푸딩하고.
주스를 가져왔어요. 푸딩은 먹었을지 모르겠지만 주스 먼저 따를게요.
네, 그냥. 야, 우리 자리 바뀌었어.
바꾸자.
아니야, 그냥 해. 아, 얼굴 보일 뻔했어. 아까 전에 보였지만.
아, 힘들어. 야, 이것도 따라.
내 땄어?
왜 이렇게 안 따지냐? 이게 잘 안 따져.
줘봐.
따봐. 아, 기름 때문에. 됐나?
오.
근데 반대로 했나 혹시?
몰라?
제가 제 거 먼저 따르고,
뭐, 어떻게 된 거지? 나 얼굴 보였어.
조금 더 따를게요. 오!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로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알로에 다 아시지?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보셨죠?
어머, 내 얼굴 보였어.
아! 이름아 도와줘! <laughs> 내 얼굴 보였어. 이런.
이제 정식으로 먹을게요.
네.
먹방.
먹방 안 하면. 먹방 안 하면. 나가.
고생하고 계셔.
응?
아니야, 이렇게 해서. 자.
알새우칩 맛있어.
양파 거.
안녕하세요.
너무 맛있어.
과자 다 먹고 나서 종이에다가 이거 올려서 뭐 만들게 할래? 사람 얼굴 같은 거 그것도 그걸 또 찍자.
응. 하나 얼굴 먹는 거 할 거예요, 그럼 이거.
과자 좀 먹고 해? 아니면 바로 해?
이거 할까?
그래? 여기 있는 양파링하고
자.
썬하고 알새우칩으로 사람 얼굴이나 동식물, 사물을 만드는 걸 해볼 거예요. 같이.
뭐, 종이에다 만들 거예요?
네.
우리 뭐 만들까, 같이?
먼저 안경 쓴 사람 얼굴. 어머나. 안경 쓴 사람 얼굴. 양파링 그래도 안경이니까 나 먼저 만들고 있을게.
나 이거 좀
자, 이렇게
닦을게. 이렇게 되나?
눈인데 가운데 알새우칩을 뽀각. <laughs> 좀 만들기 실력이 부족.
눈이에요. 눈이고요. 에이, 너무 안 멀구나. 이렇게. 전 저희가 보는 관점에서 만들게요. 이렇게.
냉. 나중에 보여드리면 돼.
이걸 좀 올리고 하나 더 깔자, 서영아.
입은 안녕.
잠깐만, 잠깐만, 하나 더 깔자.
입은 안녕하세요.
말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네, 좀 이거 머리카락 써는 머리카락이야. <laughs> 좀 못 만들었다.
자,
원래 초코송이가 있어야 되는데.
남자 같지만
코가, 야, 코가 없어.
남자는 아니에요.
코.
남자는 아니도록 만들게요.
머리카락이 긴 남자.
여자.
아니, 여자. 야, 여자 아니야.
아니야, 여자야.
머리카락 좀 이렇게 덧붙일게요.
그리고 이걸로 제 얼굴을 좀 만들어줄게요.
한 가닥만 있으면 이상하니까. 야, 이게 입이야. 아, 미안.
그니까 얼굴. <laughs> 얼굴이 똥 <laughs> 꽃이야. 이제 목 만들어야 되죠? 알새우칩으로 목을 해서,
그리고 목걸이. 여자이니까.
그리고 이렇게 옷을 만들어줄게요. 야, 왜 먹어?
남았으니까 먹기.
<laughs> 됐다 됐다.
자, 황금.
보여드릴게요. 지금 서영님의 모습이거든요, 이게.
야, 나 아니야!
아, 알겠어.
나 핀도 없잖아. 난 핀을 꽂았다고.
네, 이런 모습이에요. 다 보셨죠? 으짜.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이제 다 먹어볼게요. 다시.
먹방.
먹는 게 좋아.
머리카락 먼저 먹자. 짠.
아, 당연해. 당연해, 우리.
응?
우리 당연해.
왜? 아, 이거 먹으니까 이번에 옷을 뜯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다 먹고 올게요. 시간 부족으로.
응?
아니야. 이게 제가 양파링이에요. 양파만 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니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강아지 만들기 할래?
귀찮아.
이 과자 좋아하는 건데, 저희가 좋아하는 건데 가격도 싸요. 야! 안경 벗었는데 이렇게 생겼었어. 보여드려봐.
응.
어머! 안경 썼다가 안경 벗은 자의 실제 모습입니다. 네.
안 나와.
입은 야호해. 나 나왔다. 까불다가 나왔어.
응.
왜?
얼굴. 10분 됐다. 아, 그냥 먹어. <laughs> 혼났어.
이제 멈추고 이제 네.
다 먹을게요. 과자 먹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다른 걸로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바이바이.
안녕. 오!